여기는 화성에 있는 저수지입니다. 가물치 낚시하러 왔는데요. 보통 생각하시기에 가물치는 여름에 플러그로 이제 그 수초대 위에 있는 가물치들을 유인해서 낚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이렇게 수초가 지금 이 저수지 수면 위에 올라오기 전에는 지금 이 채비를 보시면 그냥 삼각대 받쳐놓고 그냥 원투 낚시입니다. 원투 낚시. 원투 낚시고요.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늘 출조를 한번 해봤는데, 그리고 미끼는 그냥 보이시는 미꾸라지 미끼고, 그냥 채비는 딴 거 없습니다. 낚시점에 파는 묶음줄 채비, 일반 바다 묶음줄 채비에다가 미꾸라지를 달아서 그냥 멀리 던지는 원투 낚시. 아침에 입질이 활발했는데 제가 지금 혼자 있다 보니까 랜딩하는 영상이나 이런 건 찍지를 못했습니다. 요렇게 해서 아침 여기에 잡았던 조과가 보시면은 6자급, 5자급 이런 애들. 다시 볼게요. 한 6자, 5자, 좀 큰 녀석도 있고 좀 작은 녀석도 있고. 사실 가물치 치고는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. 혹시나 가물치는 낚고 싶은데 여름에 플러그로 이렇게 낚시하기가 좀 힘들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저수지 표면에 말풀이나 연 이런 수생식물들이 올라오기 전에 지금이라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얼마든지 가물치 낚을 수 있다라는 거. 지금 입질이 없네요. 입질 한번 올 때 한번 제대로 한번 찍으면 참 좋을 텐데.